부들부들하면서도 포근해 보이는 코트 같은 그런 느낌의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는 편하게는 입지만 조금 이제 격 있는 자리 가실 때도 손색이 없게끔 라인 하나하나가 지금 약간 코트 라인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막 지나치게 막 박시하게 그냥 캐주얼하게 입는 게 아니라 이런 절개 하나하나나 이런 주머니의 라인들이 전부 다 여성의 허리라든지 실루엣을 다 반영을 해서 칼리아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덕다운 코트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지금 카키 그레이 컬러입니다. 카키 그레이는 카키 그레이에 맞게끔 요런 이제 팁 처리가, 라쿤의 팁 처리가 굉장히 좀 화려하게 들어와 있죠. 요런 느낌. 경쾌하게 지금 라쿤의 팁 처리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오렌지 레드. 오렌지 레드 수량 별로 없죠. 오렌지 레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 하세요. 요런 이제 화사한 컬러, 특히 이 라쿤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 느낌 보세요. 너무 이쁘죠? 한 10년은 10살은 어려질 것만 같은 그런 컬러감입니다. 요게 지금 오렌지 레드 컬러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인데, 블랙도 이 라쿤이요, 너무 막 깜장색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모피를 보시면 얘도 약간 그 그린 톤에 가까운 그런 약간 밝은 느낌으로 팁 처리가 이쁘게 잘 돼 있어가지고 3, 4월 달에 간단하게 여행 가실 때 안에 심지어 저는 그냥 반팔 티셔츠 입고 날씨 포근할 때는 얘만 하나 입고 나갔거든요. 너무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 안에 보세요. 겉에서 봤을 때는 덕다운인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근데 내가 입었을 때는 뭔가 이렇게 나를 꽉 잡아주는 느낌이 드는 게 요게 안에 지금 누벼져 있는 거. 바깥에 절개로 누빈 게 아니라 안쪽에 보이지 않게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간절기용인 거예요. 이렇게 다 하나하나 사각으로 해서 퀼팅 처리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길이가 이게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아서 좋더라고요. 뒤에 보세요. 아까 그 야상 코트 있잖아요. 그 정도 길이감이에요. 딱 입기 좋은 그 정도의 약간 그 하프 롱 길이감으로 해서 일자 라인으로 떨어지는 것 같긴 하지만 라인은 살짝 이렇게 안쪽에 절개를 넣어가고 잡았기 때문에 이게 막 어깨가 막 이만해 보이고 가슴 있는 데가 이렇게 커 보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살짝 좀 여성스럽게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는 이런 라쿤. 얘가 또 사양이 굉장히 좋잖아요. 이게 만약에 너무 과해버리면 또 3, 4월 달에 간절기에는 부담스러워서 못 입는다 소리 하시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어떤 경계만 딱 지켰을 그 정도의 모피 소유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조금 시즌 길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아까 그 카얀 니트 동시 주문 가능한 카얀 니트에다가 청바지에다가 요거 이제 블랙 컬러 착용을 하고 있거든요. 괜찮죠? 블랙 컬러 하세요. 근데 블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안쪽에 조금 밝게 입어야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아, 난 그래도 이제 봄인데 좀 화사한 게 좋아하시면 요런 카키라든지 오렌지 레드 컬러 쪽으로도 괜찮습니다. 자, 매진이 벌써 예상이 돼요. 카키 그레이 컬러 매진 사이즈 확인하시면서 봐주세요. 워낙에 이게 지금 보세요. 제가 안에다가 요거 그냥 가벼운 거 하나 입고 얘만 입었잖아요. 요렇게 안쪽에 요렇게 다 누벼져가지고 덕다운 소재를 다 안으로 눌러가지고 퀼팅 처리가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 후드를 뗄 수 있어요. 이 후드 다 뗄 수 있게 이렇게 다 스냅이 들어와 있거든요. 얘는 떼셔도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털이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더워 보인다 할 때는 그냥 떼버리고 입으시면 돼요.